안녕하세요. 대전실버 통합놀이 박효경입니다. 오늘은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이 교구 놀이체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님 어머님들이 아주 잘하는 쉬운 노래를 갖고 컵을 활용해서 하는 놀이체조인데 어, 노래 율동도 그냥 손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저글링 스카프나 짝짝이나 이런 교구를 활용하면 훨씬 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컵을 활용한 어, 놀이체조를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뿐이고 뿐이고 뿐이고
컵을 이렇게 뒤로 해서 한번 두드려주고 전주 시간에는 다 자유롭게 두드려줍니다.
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
사랑은 당신뿐이고 배,
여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
무릎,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배 두드리고 무릎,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이
이 바람 불면
당신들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끝났어요.